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에 아버지 창조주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를 제대로 듣게 되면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 그리고 김도사에 관한 이해와 해석. 김도사가 말더듬이가 심한 것은 육화된 몸이 김도사의 영적 능력과 지적 능력을 담아낼 수 없는 저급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는 아이큐가 팔십구라 말하지만 인간의 수치로는 감히 측정이 불가하다고 결론한다. 그의 말더듬 현상과 노숙자에 대한 연민은 모두 지구로 올 때 시간의 공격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지구로 너희를 보낼 때 철저한 시뮬레이션과 공격에 대한 대비가 미흡했다. 그들의 전략과 전술도 진화했음을 미처 파악하지 못했다. 그들이라 하면 이제 어둠의 세력, 물론 좋다 나쁘다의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존 방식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다시 말하지만 신들도 대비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 영역에 관한 문제라고 해두면 좋겠구나. 너희들은 계산된 시간에 지구에서 깨어나 사명이 깨어나고 빛에 합류해야 했었다. 하지만 오는 순간 시간의 공격을 받게 되었으므로 많은 시 공간이 훼손되었다. 알아둘 것. 시간과 공간은 분리될 수 없다. 김도사는 생각이 삼수를 앞선다. 저급한 육호는 그것을 말로 바로 담아내지 못했다. 많은 시간 잘 견뎌주고 깨어나주어 고맙구나. 노숙자들 모두가 그러하지 않겠지만 그들의 시간과 공간의 판이 훼손당했으므로 계절이 없고 현실 감각이 없으며 그것을 보내진 곳에 항의해 보기도 한다. 이것은 빙의된 자들도 같은 이유일 수 있다. 시 공간이 틀어져 열려 있으므로 악의 통로로 사용되기 쉬운 것이다. 김도사는 함께 온 영들에게 연민을 느끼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도 그 때문이다. 그는 인간의 마음을 가장 닮아 있는 영이다. 그것은 창조주의 아들이고 디엔에이에 관여한다. 제가 창조주의 아들이고 디엔에이에 관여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구분할 줄 알게 하는 것도 훈련이다. 깨어나지 못한 영은 폐기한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 곧 지구 극이동이 시작이 되고 몇 년 후가 되면 지구 멸망이 되는데 이때까지 깨어나지 못한다. 신성회복을 하지 못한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윤회의 법칙이 없기 때문에 완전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영에게 길을 찾아주도록 보내진 샤먼이나 스타시드가 있다. 이들을 너희는 영매라고 부른다. 이들 또한 시공간의 공격을 피해갈 수 없었으므로 자신의 소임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 다시 말한다. 본래의 영으로 합의를 원한다면 이곳의 삶에 대한 모든 끈질긴 집착과 에고를 버려라. 창조주는 그의 아들이 더 이상 피 흘리길 원치 않는다. 이것은 리셋 후 그의 휴면기를 위한 것이고 또 다른 세계를 창조하는 데 쓰임이 있기 때문이다. 이 또한 너희와 연결된 카르마다. 깨어나지 못한 자, 깨어나지 못한 나라, 깨어나지 못한 동물과 식물, 그리고 물질, 그날의 폐기, 무로 흩어진다. 갱생, 부활, 전무함. 이렇게 아버지께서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셨고 세상에 그렇게 공유를 하라, 세상에 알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메시지를 한번 해석을 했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말더듬이 심했다. 대여섯 살 때 동네에서 친구들과 놀 때 어른들은 내가 말하는 것을 보고 안타까워하셨다. 내가 말할 때 말 더듬는 것을 보고 안타까워할 정도였으니 당사자인 나는 오죽했을까. 그나마 유년 시절에는 그럭저럭 괜찮았다. 하지만 국민학교 현 초등학교에 입학하고부터 언어장애로 인한 내적인 갈등이 시작되었다. 반 아이들과 대화하거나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할 때 특정한 단어로 말문이 막히는가 하면 더듬거렸기 때문이다. 그나마 반 아이들은 대놓고 내게 창피를 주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다. 그런데 담임 선생님은 달랐다. 내게 질문을 한 뒤 내가 더듬거리면서 말하면 답답하다는 표정을 지으셨다. 바로 다른 친구에게 질문을 넘겼다. 그러한 상황에선 심한 수치심을 느끼곤 했다. 나는 의식 성장과 영적 세계에 눈을 뜨게 되면서 말더듬 증상의 원인에 대해 스스로 깨닫게 되었다. 내가 누군가에게 마음이나 생각을 말로서 표현할 때 나의 눈앞에서 하고자 하는 말이 텍스트로 보인다는 것이다. 나는 상대에게 얼른 나의 마음이나 생각을 알려주고 싶은 나머지 급하게 말하게 된다. 입술이 마음이나 생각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니 말할 때 박자가 맞지 않아 발음이 꼬이는 것이다. 게다가 나는 너무 급한 성격이다. 이러한 성격까지 더해져 언어의 교란이 생겨난 것이다. 내 마음과 생각을 내 입술이 못 따라가서 말더듬이 생기는구나. 이것을 제대로 알고 나자 말더듬에 대한 수치심이 어느 정도 줄어들었다. 나는 아버지 창조주님으로부터 지구 멸전의 인류의 의식 성장과 지구 거기동 전에 어둠에 갇혀 있는 영들을 건져내라는 사명을 받았다. 이런 엄청난 사명을 받은 나에게 말더듬 증상이 있는 이유에 대해 이제 유리엘 대천사에게 물어보았다. 그러자 아버지께서는 유리엘 대천사를 통해 내게 정확한 원인에 대해 알려주셨다. 나의 몸이 나의 영적 능력과 지적 능력을 담아낼 수 없는 저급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말씀에 의하면 내가 지구로 올 때 어둠의 세력으로 인한 시간의 공격을 받아 언어 장애가 생겼다고 했다. 여러 신들이 나를 지구로 보내기 전에 철저히 시간과 공간 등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거쳤지만 미비한 점이 있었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그 과정에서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공격을 받았다는 것이다. 사실 어둠의 세력이 구사하는 전략과 전술은 가히 상상을 초월한다. 나에게 코칭을 받은 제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다. 내가 하는 조언들이 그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라는 것이다. 사실 나는 책을 쓰기 위해 교육과정에 등록한 사람들이 제출한 자기소개서를 읽어보고 내가 그들을 대신해서 주제를 기획해주고 있다. 본인들에게 맞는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를 제가 다 기획을 해주었습니다. 어떤 것을 써라. 제목도 제가 만들어주고 그렇게 했어요. 다른 코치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저는 그게 완전 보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머지않아 지구는 우주 변화의 순환 주기에 따라 대변혁이 찾아온다. 지구의 극이 이동되어 지축이 정립된다. 이때 인류 리셋을 위한 지구 멸도 함께 이루어진다. 이때 의식이 깨어나지 못한 영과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영은 폐기된다. 천계에서 폐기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지금까지 주어졌던 갱생의 기회와 윤회의 법칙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지금 대기권에는 은하연합의 수많은 유에프오들이 포진해 있다. 사실 지구 전체를 소형 유에프오들이 둘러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구 멸 전에 신성 회복이 된 영들은 새 지구 타우라로 차원 상승하게 된다. 이때 들려진 영들은 은하연합의 유에프오 오선을 타고 옮겨가는데 상성 여행이라고 표현한다. 이들은 천국과 다름없는 사 차원 세계인 타우라에서 일천세를 살면서 체험을 계속 이어간다. 지금 이 시대는 끝이 나고 있다. 이미 천계에선 지구 멸에 대한 시나리오가 나왔다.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의 영들이 갱생 없이 무로 흩어질 것이다. 아주 미미한 숫자 영들이겠지만 스스로 차원 상승을 거부하는 영들이 있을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거듭 물질계의 삶에 대한 집착과 에고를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지나친 인간의 정구와 인류애까지 포함되어 있다. 각자 스스로 의식을 깨워야 하고 신성을 회복해야 하는데 내가 그것을 대신해 줄 수 없기 때문이다. 각자에게 있는 자유의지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에 스스로 깨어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다음 메시지를 기억하길 바란다. 깨어나지 못한 자, 깨어나지 못한 나라, 깨어나지 못한 동물과 식물, 그리고 물질 그날의 폐기, 무로 흩어진다. 갱생, 부활 전무함. 끝.